미스터트롯 삼 삼 화 김용빈, 불공정한 대우? 시청자를 충격에 빠뜨린 논란의 편집, 놀라운 이유 다섯 가지 공개? 미스터트롯 삼 삼 화 방송 직후 모든 팬들의 입에 오르내린 주제는 바로 김용빈의 불공정한 대우였다. 이 방송이 시청자들에게 충격을 안겨준 이유는 단순히 김용빈의 진 타이틀을 놓친 것뿐만 아니라 그의 무대와 관련된 불가해한 편집에 있다. 김용빈의 뛰어난 가창력과 독창적인 무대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결과적으로 그의 이름은 제외되었고 그가 받았던 대우는 많은 사람들에게 의문을 남겼다. 이에 대해 팬들이 제기한 다섯 가지 놀라운 이유를 살펴보자. 강렬한 무대와 관객과의 교감, 왜 제외되었나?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 이상의 것이었다. 그의 고음과 감정선은 한 곡 안에서 강렬한 변화를 일으켰고 그의 무대가 끝날 때마다 관객과의 깊은 교감이 돋보였다. 많은 팬들은 그가 진 타이틀을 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었다고 주장한다. 그가 받은 하트 수와 무대에 대한 팬들의 반응을 보면 김용빈이 탈락한 이유는 단순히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방송에서의 불합리한 편집 때문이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여겨진다. 편집에 의도된 혼란, 시청자를 기만한가? 이번 방송의 큰 논란 중 하나는 바로 제작진의 의도된 편집이었다. 김용빈의 탈락을 예고하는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극도의 긴장감을 안겨주었지만 그 결과는 예상과 달리 혼란스러웠다. 예고에서는 김용빈의 탈락이 확실시되었으나 본방송에서는 그가 제외되는 장면만을 강조하며 마치 그가 탈락한 것처럼 그려졌다. 이 점에서 일부 팬들은 제작진이 시청자들을 속이려 했다는 비판을 제기했다. 어그로를 끌기 위한 편집이 오히려 시청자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방송의 몰입도를 떨어뜨린 것이다. 김용빈, 진짜 실력이 부족했나? 김용빈의 실력에 대한 논란도 있었다. 많은 시청자들은 그가 진 타이틀을 놓친 이유가 단순히 다른 참가자보다 실력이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믿지 않는다. 김용빈은 음악적 통찰력과 강렬한 감정 표현으로 다른 참가자들과 확실한 차별점을 보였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담아내며 청중과 깊은 교감을 나누는 능력을 지닌 아티스트였다. 이런 점에서 그는 더욱 강력한 후보였다는 의견이 주를 이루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그를 무대에서 제외시킨 것으로 그가 놓친 진 타이틀이 과연 공정했는지에 대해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다.
예고와 본방송의 괴리, 왜 그런 일이 발생했나? 시청자들이 가장 불만을 가졌던 부분은 바로 예고와 본방송 사이의 큰 괴리였다. 예고에서는 이정의 탈락을 암시하며 시청자들에게 긴장감을 선사했지만 실제 방송에서는 이정이 본선 진출에 성공하는 반전이 있었다. 이러한 전개는 일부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겼으며 이게 정말 예고에 담긴 진짜 내용이었나? 라는 의문을 불러일으켰다. 예고 영상과 본방송 간의 괴리가 너무나 컸기에 일부 시청자들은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시청률을 높이기 위해 이런 방식의 편집을 사용했다고 의심하기에 이르렀다. 미스터트롯 삼의 전략, 시청자들의 신뢰를 흔들다. 이번 방송에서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제작진의 전략적인 편집 방식이었다. 시청자들은 방송 내내 그들이 진정으로 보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인지를 알았다. 그것은 단순히 경쟁의 결과를 넘어서 음악과 그 안에 담긴 감동이었다. 김용빈은 그 자체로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가수였지만 제작진은 이 이야기를 제대로 다루지 않았다. 오히려 불필요한 긴장감을 조성하고 예고와 본방송의 괴리로 시청자들의 신뢰를 흔들었을 뿐이다. 이러한 편집 방식은 단기적으로 흥미를 유발할 수는 있었겠지만 장기적으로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떨어뜨리고 방송의 진정성을 해치는 결과를 초래했다. 결론적으로 미스터트롯 삼 삼 화에서 김용빈이 경험한 불공정한 대우와 논란의 편집은 단순한 방송 사고가 아니었다. 이는 방송의 본질을 왜곡하고 시청자들의 신뢰를 배반한 일련의 전략적 결정으로 볼 수 있다. 김용빈은 단순히 실력 있는 가수가 아니라 그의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과 열정이 그를 특별하게 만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작진의 의도적인 편집으로 인해 많은 팬들이 실망하고 그가 놓친 진 타이틀에 대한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었다. 미스터트롯 삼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김용빈이 다시 한번 반전의 기회를 얻을 수 있을지 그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 삼 화 김용빈에 대한 팬과 언론의 긍정적인 평가. 미스터트롯 삼 삼 화에서 김용빈의 무대는 많은 팬들과 음악 전문가들로부터 극찬을 받았다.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에서의 감동적인 표현은 단순히 진을 놓친 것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고 평가된다. 김용빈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은 그가 보여준 예술적 비전과 음악적 통찰력에서 비롯된 것으로 이는 트로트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여기에서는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의견을 중심으로 그가 왜 특별한 아티스트로 평가받는지 살펴보자. 강렬한 무대와 감동적인 교감.
김용빈의 무대에서 가장 큰 특징은 그의 목소리가 가진 감정의 깊이였다. 그는 단순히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자신의 감정을 진심으로 전달하는 아티스트로 평가받았다. 김용빈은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가 겪은 인생의 이야기와 감정을 관객에게 전하며 깊은 교감을 나누었다. 이런 점에서 그의 무대는 다른 참가자들과 차별화되었고 많은 팬들은 그가 탈락한 것에 대한 실망을 표현하며 그가 반드시 진 타이틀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김용빈의 독특한 음악적 접근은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넘어서 클래식과 팝의 요소를 결합한 새로운 스타일을 제시했다. 그의 고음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음악 전문가들로부터도 큰 찬사를 받았으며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예술적인 가치가 있다는 평가를 받았다. 음악적 통찰력과 창의적인 표현. 김용빈의 뛰어난 가창력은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창의적인 해석에 기반을 두고 있다. 그의 음악적 통찰력은 단순히 곡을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흡수하며 자신의 스타일을 만들어갔다. 팬들은 김용빈의 독창적인 곡 해석에 큰 감동을 받았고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진정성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김용빈의 목소리에는 다른 참가자들과는 다른 깊이 있는 감정이 담겨 있었다. 그의 무대가 끝날 때마다 팬들은 그가 음악을 통해 자신과의 깊은 소통을 이끌어냈다고 느꼈다. 또한 김용빈은 음악을 통해 관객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데 능숙한 아티스트다. 그는 노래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정확하게 전달하며 관객들이 그와 함께 공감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 팬들은 이러한 김용빈의 진심을 느끼며 그의 음악적 여정에 더욱 열렬한 응원을 보냈다. 전문가들의 평가. 음악적 비전과 가능성. 김용빈은 미스터 트롯 삼에서 단순히 실력 있는 가수로 평가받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의 음악적 비전은 그가 가진 잠재력을 더욱 돋보이게 했다. 유명한 음악 평론가들은 김용빈의 목소리에서 현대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서 클래식과 팝을 융합한 새로운 장르의 가능성을 느꼈다고 말했다. 그의 무대는 경쟁을 위한 무대가 아닌 예술적 표현의 장으로 평가되었으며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진정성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겼다.
또한 김용빈의 음악적 철학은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었다. 그는 음악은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희망을 줄 수 있는 도구라고 말하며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음악을 만들고자 하는 의지를 보였다. 이와 같은 그의 철학은 그의 음악과 무대에서 고스란히 드러났으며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아티스트로 자리잡게 했다. 김용빈의 잠재력, 글로벌 무대에서도 빛날 것이다. 김용빈의 성공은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을 것이다. 그의 음악적 가능성은 글로벌 무대에서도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다. 음악 전문가들은 김용빈이 가진 감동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표현력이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다고 평가했다. 그는 이미 국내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만 그가 꿈꾸는 것은 단순히 한국에서의 성공을 넘어서 세계적인 트로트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것이다. 그의 글로벌 진출에 대한 의지가 팬들 사이에서도 큰 관심을 끌고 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 삼 화에서 김용빈은 실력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적 깊이와 진정성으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예술적인 표현의 장이었으며 많은 이들이 그의 음악에서 감동을 받았다. 또한 음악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며 그가 앞으로 더욱 성장할 아티스트임을 확신하고 있다. 김용빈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그의 음악적 잠재력은 미래의 글로벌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이다.